대구 시민이 만족하고 대구 시민이 칭찬한 이천이십이 년 파워풀 대구 삼, 사분기 우수부서가 선정됐습니다. 우! 야, 이번에는 어떤 부서들이 뽑혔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케아도, 발레오도, 엘엔에프도 이름만 들어도 우와 하는 이 글로벌 대기업들을 대구가 품었습니다. 투자유치과는 오 대 미래산업 중심의 기업 열 개사, 투자금액 구천칠백팔십사억 원을 유치했는데요. 단 삼 개월 만에 이룬 성과라고 하네요. 미래산업 중심의 투자 유치로 대구 미래 오십 년 성장 동력 확보에 박차를 가하게 됐습니다. 하나, 둘, 찰칵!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의 청사진이 잘 찍혔습니다. 공항정책관은 유사시 인천공항을 대체하고 중추공항의 역할이 가능한 통합신공항 청사진을 마련했습니다. 활주로는 삼 점 팔 킬로미터로 시간당 오십 회의 이착륙이 가능하고요. 이천삼십오 년 이후에는 제이 활주로 건설을 추진하게 됩니다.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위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기대합니다. 신공항 건설과는 관계 기관과의 적극적인 협의와 면밀한 검토를 거쳐 통합신공항 군공항의 기본계획을 확정했습니다. 군위와 의성의 공동 합의사항 반영을 통한 이전 부지 지방자치단체의 신뢰감 제고와 지금의 군공항보다 더 커진 규모, 최적의 활주로 배치까지 통합신공항 건설로 지방 경쟁력 강화와 산업, 인구 분산을 통한 국토 균형 발전을 기대해봅니다. 대구권 광역철도 차량 구입비, 시 부담이 너무 커요. 국비 지원 더 해주세요! 대구권 광역철도 차량 구입비의 분담률이 국가와 대구시 각각 오십 대 오십이었는데요. 철도시설과는 이를 개선하기 위해 타당한 근거를 끊임없이 제시하고 타 지역 지자체 등과 공동 대응을 통해 국비 분담률을 이십 퍼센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구시 예산 백오십이억 원이 절감되게 됐습니다. 정책기획관은 민선 팔 기 핵심 과제의 안정적 추진과 단기 가시적 성과를 위해 신규 기구 설치를 추진했습니다. 시민이 공감하는 성과 창출을 위한 원스톱 기업투자센터, 군사시설 이전 정책관, 금호강 르네상스 추진기획관, 정책총괄조정관 네 개의 한시기구와 시민소통을 위한 자율기구 공보관을 설치했습니다. 혁신을 위한 변화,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대구시는 수성 알파시티를 중심으로 에이비비 산업 혁신을 위한 비전을 선포합니다. 디지털 혁신 전략관은 대구 디지털 혁신 비전 선포를 추진했는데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협력해서 에이비비 산업 중심 메가 프로젝트를 공동 추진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이조 이천억 원 투자로 에이비비 산업 집적지 인프라 구축을 통해 비수도권 최고 디지털 혁신 거점 롤모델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파워풀 대구 삼, 사분기 우수부서들을 만나보셨는데요. 직원들의 사기를 돋우고 시민들에게 더 나은 정책을 펼치길 바라며 선정하는 대구시 우수부서. 이를 통해 앞으로도 대구시의 달라진 모습, 더욱 나아진 파워풀한 대구의 모습을 많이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비 아이 씨 티 오 알 와이!